안녕하세요, 폰토끼입니다. 오늘 이벵을 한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문자로 보내, 아, 동영상을 먼저 보고 문자로 보낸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거기 댓글 달았거나 그랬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 준비해 주신 거 진짜 정말로 감사합니다. 음, 네. 여기 꽝도 있는데 그러면 다음 이벵도 있으니까 슬퍼하지 마세요. 제가 필요 없는 거는 이벵을 하겠습니다. 네. 음, 아라마이스, 아, 아라마르스, 죄송합니다. 아라마르스 님이 제발 갖고 싶다고 했는데 뽑히면 좋겠네요. 네. 한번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컴퓨터에 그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그냥 이렇게 하기로 하겠습니다. 공평하게. 공평하게. 자, 뽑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마카롱은 최고님이 뽑으셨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뻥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모두 떨리셨죠? 근데, 아, 기회는 두 번. 지금 하나 썼죠? 그럼 하나 남았어요. 아, 이 님은 했으니까 됐습니다. 뽑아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죄송합니다. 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섞고, 섞고 왔습니다. 딴딴딴딴. 하나, 둘, 셋. 네, 아쉽게도 꽝이네요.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음, 누가 참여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시, 시미미니라고 님이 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매니저 이따가 할 거니까 참여하신 분들, 아니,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하세요. 이따가 제가 동영상 올릴 겁니다. 아라마르스님 감사드리고, 아이엠님 감사합니다. 우쭈쭈님 감사하고, 어, 슈슈크림님도 감사드립니다. 초, 초코브라운도 감사드리고요. 프리즘 코티님 감사드립니다. 희인님도 감사드리고요. 에밀, 에밀, 에밀리님도 감사합니다. 해피나루님도 감사드리고요. 닌네 하트님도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엔 <clears throat> 매니저로 뽑은 건데 이따 제가 이거 동영상 올릴 테니까 많이 참여해주세요. 제가 <clears throat> 매니저로 뽑은